안녕하세요. 요번에는 알리바바에서 구매한 화웨이사의 GT4 PRO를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심장박동수랑 방수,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제품을 따면 일단 매뉴얼이 들어있고요. 포장 상태도 일단 훌륭한 것 같습니다. 줄질도 할 수 있게 서스로 된 줄도 있고 가죽으로 되는 줄, 무선 충전기, 그 다음에 플라스틱 줄, 이렇게 줄 또한 3개가 있었고요. GT4 PRO의 본품이 들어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허접한 느낌은 잘 안납니다. 바로 한번 켜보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나라 언어를 제공하며 제일 좋은 건 한국어를 지원합니다. 저는 처음에 잘 몰라서 그냥 블루투스만 연결해서 쓰는 줄 알았는데 어플을 연결하면 좀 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블루투스로 연결이 잘 되나 확인을 먼저 했습니다. 연결 잘 되고 이제 가죽으로 된 스트랩을 한번 껴보겠습니다. 가죽 스트랩은 이런 느낌입니다. 그 다음으로 플라스틱 스트랩입니다. 다음으로 스테인레스 스트랩입니다. 이 스트랩을 끼고 나니까 저한테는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장비를 사용해서 스트랩을 다이를 시작했습니다. 한 칸 줄이고 아직도 커서 한 칸 더 줄였습니다. 살짝 조금 끼는 감이 있는데 다이어트 해야죠 뭐. 스마트워치를 정상적으로 사용하려면 RDFit이라는 어플을 깔아야 합니다. 어플 자체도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제품을 바로 연결을 해주고 둘러보니까 인터페이스가 엄청 많았습니다. 이거는 구매하지 않아도 공짜입니다. 내가 받고 싶은 알림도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. 심박수도 모니터링을 할 수 있었고 NFC 사용도 가능했습니다. 제품이 방수가 된다 그래서 물을 뿌린 뒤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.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